테니까 카톡 확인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팀끼리 논의를 하시고 3분 동안 기다릴 테니까 3분 뒤에 팀 구호를 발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아, 피곤한데 핫식스나 마셔볼까? 13살 13조!
네, 이제 결정해 주세요.
하나, 둘, 셋.
여기 누가 드셨나요?
제가 먹었습니다.
여기 종이컵 앞으로 보내주세요.
씨름, 씨름.
잡고 하는 거. 쏘는 거, 활 쏘는 거. 활!
활 쏘는 거, 양궁, 양궁.
어떠셨습니까?
저도 말하고 싶었는데 앞에서 너무 많이 들려가지고 <laughs> 말을 못했습니다.
아쉬우셨나요?
네, 너무 아쉽고 한 번 더 하고 싶은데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졸진? 졸진.
썩 아, 잘하고 계신 한방미소.
오, 지금 1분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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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감탄, 놀라,
와.
행복, 환희, 환생,
환상, 황홀. 시원해, 시원해.
놀라, 놀라, 환호, 환호.
아, 저는 이제 MZ로서 젊은 친구들과 함께 잘 어울릴 수도 있고. 재밌지 얘들아?
네네, 재밌습니다.
나랑 같이 와서 좋지? 좋다네요.
너무 좋아요. 이거 어떡하지 이거? 진짜로?
말씀해 주시죠.
좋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선배님이 이기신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